여기 주세요. 어, 자, 일로 와보세요, 수이 그러면. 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. 아니, 이게 뭔 줄 알고 좋아해, 수이야. 어? 그거 뭔 줄 알고 좋아해요? 아니, 그- 그렇게 먹으면 맛이 나요? 어? 그렇게 먹으면 맛이 나냐고. 어, 아빠가 시끄럽게 한다, 그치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야, 됐다. 그래서 맛이 나, 수이야? 그거 무슨 맛 나? 참외 맛 나? 참외 맛이 나, 수이? 그거 참외야, 참외. 어, 굴러다닌다. 어, 참외를 잡아라. 참외가 도망간다. 또 굴려, 굴려. 어, 굴려, 굴려. 수이 얼굴만 해? 어, 그러네. 수이 얼굴이 다 가려지네, 참외로. 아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다. 음. 자, 드셔보세요. 어. 와우. 과연 어떨 것인지. 참외와의 첫 만남. 어때, 수이? 맞나? 별로야? 너도 먹잖아. 자, 봐봐. 똑같은 거야, 똑같은 거. 응. 그거야.